진성준입니다. 명절 잘 되십시오. 안녕하셨어요? 감사합니다. 잘 다녀오세요. 오랜만에 뵙습니다. 예. 건강하시지요? 예, 예. 안녕하세요. 안녕하셨습니까? 건강하시죠? 예, 예. 아, 그러시구나. 네, 네. 잘 다녀오세요. 명절 잘 되세요. 안녕하셨어요? 네. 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진성준입니다. 아, 코로나 팬데믹 속에 맞는 세 번째 명절입니다. 아, 코로나 팬데믹에 모두가 고통받고 있습니다만 올 가을은 그 어느 때보다도 청명하고 아, 상쾌한 그런 계절 속에서 추석을 맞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마스크를 쓰는 현실이 너무 답답하기도 합니다. 하지만 이제 모든 국민이 아, 코로나 예방 주사를 다 접종하고 있고 어, 이렇게 집단 면역으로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명절을 쇠고 나면 오래지 않아서 마스크를 벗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, 비록 많은 제한과 제약 속에서 명절을 맞게 되었습니다만 아, 올 추석 명절에도 온 가족과 함께 따뜻하고 정겨운 그런 명절을 맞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, 그리고 존경하는 강서 구민 여러분, 이천이십일 년 한가위 복되고 즐거운 명절이 되시기를 빕니다. 감사합니다.